3차 함수가 주어졌고요. 극값이 존재하는 x좌표 알파 베타라고 했어. 그리고 그 알파 베타 위치에서의 두 점이 이렇게 존재하고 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달래. 미분을 해봅시다. 그래프 개형을 이해해야 하니까. 자, f'x는 3x의 제곱 빼기 6x가 되고요. 얘를 3x로 묶어보면 x 빼기 2가 되지. 자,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인 이러한 2차 형태고요. f'이야. 그리고 여기 이렇게 x축이 있는 거야. 얘는 f'. 자, 근데 여기가 몇이냐면 하나는 0이고 0, 2죠. 자, 그럼 이쪽은 뭐야? 플러스죠. 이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의 y값은 다 플러스. 여기 마이너스. 이쪽은 플러스. 자, 그 얘기는 뭔 말이다. F라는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그 녀석이 어떻게 그리는지를 잘 확인해 보면 이구야. 플러스니까 그래프가 쭉 올라가겠죠. 이렇게 올라갑니다. 그러다가 0 됐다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떨어지죠. 그러다가 2가 된 지점에서 다시 플러스니까 이렇게 반등하는 이런 그래프가 된다는 겁니다. 이게 뭐다? fx다. 여기서 이제 우리가 봐야 할 부분은 요 2가 여기 똑같아. x좌표가. 이게 조금 애매한데 여기가 극값이 되겠죠, 여기가. 왜냐면 f', 이게 f' 곡선인데 f' 부호가 바뀌는 곳이 0과 2잖아. 그러니까 여기 두 군데가 극대극소라는 거야. 여기는 극대값이 되는 거죠. 이 존재하는 거고 여기는 극소값이 존재하는 곳입니다. 자, 그래서 얘가 x가 0이니까 얘는 0, f0고요. 요 점은 2, f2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냐? x좌표의 알파, 베타에서 극값을 갖는다. 뭐야? 극값이 0과 2죠? 0과 2. 극대 극소 0과 2. 그래서 0과 2라는 걸 알 수 있어. 그래서 A라는 점을 예를 들어 알파가 0이고요. 0, 그 다음에 2,라고 해보자고요. 자, 여기다 0 넣으니까 뭐야? 0이죠. 0,0이라는 점이 하나 나오네. 0,0. 그 다음에 B.
베타 두 번째 값이 여기 2였잖아. 그지? 그럼 2 컴마가 되고 여기다 2 넣어서 계산하시면 8 빼기 10이니까 빼기 4가 되네요. 그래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물어봤잖아. 그래서 x좌표에서 x좌표 뺀 거 분의 평균 변화율 구하라는 얘기니까 y좌표에서 y좌표를 뺐더라. 계산하면 빼기 2라는 게 나옵니다. 따라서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라고 할 수 있겠네.